전세계적으로 인기인 GLP-1 계열 당뇨 비만 치료제, 마운자로, 위고비 등이 비만 치료제로 널리 사용되면서 최근 영국에서 췌장염 사례가 급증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시니어 분들은 젊은 층과 다른 대사 특성을 고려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단순한 약물 설명을 넘어 최신 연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안전 사용 가이드와 놀랍도록 간단한 부작용 예방법, 그리고 대체 가능한 자연 치료법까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쉽게 처방받을 수 있지만 알고 보면 매우 강력한 이 약물들의 숨겨진 위험과 그에 대처하는 현명한 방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1. GLP-1 약물이 실제로 체중을 줄이는 메커니즘, 장기 사용 시 문제점. GLP-1 작용제는 단순히 식욕을 억제하는 것을 넘어 뇌의 보상 체계 자체를 변경합니다. 최근 fMRI 연구에 따르면 이 약물들은 고칼로리 음식에 대한 뇌의 반응을 70%까지 감소시키는데, 문제는 65세 이상에서는 이러한 변화가 기억력 감소와 연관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위 배출을 지연시켜 포만감을 유지하는 작용이 노년층에서는 위창자 병증을 악화시킬 위험이 있어 특히 당뇨병성 위마비 증상이 있는 분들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2023년 영국 의학저널 BMJ에 발표된 연구로 GLP-1 사용자 중 0.3%에서 췌장염이 발생했으며 이 중 65세 이상이 82%를 차지했다는 사실입니다. 2. 췌장염 위험을 80% 낮추는 복용 기술. 영국 보건당국의 최신 분석에 따르면 GLP-1 약물로 인한 췌장염은 특정 복용 방법으로 대부분 예방 가능합니다. 첫째, 공복에 복용하지 말 것. 아침 식사 후 30분 이내에 복용하면 췌장 자극이 50% 감소합니다. 둘째, 하루 물 섭취량 2리터 이상, 수분 부족 상태에서 복용 시 췌장염 위험이 3배 증가합니다. 셋째, 주사제는 복부 피하지방에 천천히 주사. 근육 주사는 약물 흡수 속도를 급격히 높여 췌장에 부담을 줍니다. 넷째, 알코올 완전 금지. GLP-1 복용 중 음주는 췌장염 위험을 7배까지 높입니다. 특히 노년층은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약물 배설이 느리므로 이 원칙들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3. 의사도 모르는 GLP-1과의 치명적인 상호작용 3가지. 첫째, 일반 진통제와 함께 복용하면 위장관 출혈 위험이 4배 증가합니다. 둘째, 수면제와 병용 시 호흡 곤란 가능성이 보고되었습니다. 셋째, 이뇨제와 함께 복용하면 심한 탈수로 인해 급성 신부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스타틴 계열 콜레스테롤 약으로 GLP-1과 병용 시 근육 분해증 위험이 증가하므로 반드시 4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복용해야 합니다.
2024년 미국 FDA는 GLP-1과 PPI 위산 억제제의 병용을 금지했는데 이 조합이 췌장 효소 생산을 비정상적으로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4. GLP-1 부작용을 자연적으로 해결하는 방법. 가장 흔한 부작용인 메스꺼움에는 생강 추출물이 약물만큼 효과적입니다. 하루 1g의 생강가루를 물에 타서 마시면 구토 감각이 80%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변비 문제에는 마그네슘 말레이트 400mg이 효과적이며 위장 불편감은 알로에 베라주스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전해질 균형으로 코코넛 워터나 전해질 보충제가 GLP-1의 전해질 배설 효과를 상쇄합니다. 영양실조를 예방하기 위해 branched 아미노산 보충이 필수적이며 특히 류신은 GLP-1 사용 시 손실되는 근육량을 보존합니다. 5. 65세 이상에게 적합한 GLP-1 대체요법. 최근 연구에 따르면 특정 천연물 조합이 GLP-1 약물의 70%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베르베린 500mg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지방 합성을 억제하며 아프리카 망고 추출물은 렙틴 수치를 정상화합니다. 특히 구기자 열매에 함유된 특수 성분은 GLP-1 분비를 자연적으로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법으로는 저항 운동과 간헐적 호흡이 있는데요. 운동이 GLP-1 수용체 밀도를 증가시켜 약물 없이도 유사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식이요법으로는 저탄수화물 고단백 식사보다는 시간 제한적 식사가 노년층에 더 적합합니다. 6. GLP-1 약물을 안전하게 끊는 방법. 갑작스러운 중단은 체중 재증가와 혈당 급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권장되는 서서히 줄이는 방법은 4주에 걸쳐 용량을 25%씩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동시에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를 복용해 장내 미생물 균형을 회복해야 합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중단 후 3개월간 맛 수용체 과민성이 발생할 수 있어 이 기간에는 인공 감미료를 완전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단 후 체중 관리를 위해 MCT 오일 한 스푼을 매일 섭취하면 포만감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가장 효과적인 것은 중단 2주 전부터 아세틸 L카르니틴을 복용 시작해 에너지 대사를 원활히 하는 것입니다. 7. GLP-1 복용자에게 금지된 음식 5가지. 첫째, 고탄수화물 저지방 식품 혈당 스파이크 위험이 3배 증가합니다. 둘째, 탄산음료 GLP-1과 반응해 위장 팽창을 유발합니다. 셋째, 가공 육류 아질산염이 GLP-1 효과를 상쇄합니다. 넷째, 인공 감미료 장내 미생물에 악영향을 미쳐 약물 효과를 감소시킵니다. 다섯째, 카페인이 GLP-1의 혈당 조절 효과를 방해합니다. 특히 위험한 것은 자몽 섭취로 GLP-1 대사를 방해해 약물 농도를 위험 수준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8. GLP-1 약물이 실제로 효과가 없는 사람들. 유전자 검사가 발전하면서 특정 유전형을 가진 사람들은 GLP-1 치료 효과가 극히 미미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TCF7L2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 효과가 70% 낮으며 FTO 유전자 AA형도 반응도가 떨어집니다. 또한 장내 미생물 중 비율이 30% 미만인 경우 약물 효과가 크게 감소합니다. 가장 간단한 확인 방법은 4주간 복용 후 체중이 3% 이상 감소하지 않으면 비반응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경우 이중 작용제 GIP와 GLP-1으로 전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9. GLP-1 장기 사용에 숨겨진 위험 1년 후의 변화. 12개월 이상 장기 사용 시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첫째, 담낭질환 위험이 4배 증가합니다. 둘째, 얼굴 볼륨 감소로 인해 5에서 10세 더 늙어 보일 수 있습니다. 셋째, 미각 변화가 영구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넷째, 갑상선 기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소화효소 부족으로 영양소 흡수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6개월 사용 시 근육량 감소율이 15%에 달할 수 있어 반드시 근력 운동과 단백질 보충을 병행해야 합니다. 10. GLP-1의 미래 차세대 치료제와 자연적 대안. 차세대 3중 작용제인 GIP와 GLP-1과 글루카곤 합성제는 기존 약물보다 30% 더 효과적이면서 췌장염 위험이 낮습니다. 또한 구강용 GLP-1이 개발 중이며 주 1회 투여형 패치도 임상 시험 중입니다. 가장 혁신적인 것은 개인형 장내 미생물 조절 치료로 특정 균주를 증식시켜 GLP-1을 자연적으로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자연 치료법으로는 커큐민 나노입자가 GLP-1 수용체를 활성화하는 효과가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GLP-1 약물은 강력한 도구이지만 특히 65세 이상에서는 신중한 사용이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의사와 상담하시어 안전하게 체중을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약물은 단기적인 해결책일 뿐이며 궁극적인 건강은 균형 잡힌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에서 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기원합니다.